KDS, 네. 그 다음에 표준시방 케이씨에스를 정리를 한다. 그리고 바뀌는 내용들이 저기에 보면 수시로 업데이트가 된다. 자, 그래서 예를 들면, 자, 요번 이제 백삼십사 회 출제가 칠월 달이죠. 시험이. 그러면 하절기입니다. 자, 그러면 철근 콘크리트 쪽에서는 무슨 문제가 나올 것 같습니까? 그렇죠. 서준 콘크리트나 매스 콘크리트. 자, 그러면 그 서준 콘크리트와 매스 콘크리트에 대한 내용들이 바로 여기 표준 시방에 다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난번에 서준 콘크리트에 대한 이제 기준, 원래 이제 서준 콘크리트는 뭡니까? 일평균 기온이 이십오 도씨가 넘을 경우인데, 자, 운반하는 동안 콘크리트 온도에 대한 내용들에 대한 게 개정을 하겠다는 예고가 있었다 이거죠. 근데 지난 시험까지는 이제 개정이 안 됐고, 자, 만약에 요번에 이제 개정이 됐다 그러면 그런 내용들을 답안에 작성을 해야 된다. 자, 그래서 기술사 공부하는데 이것이 중요하다. 자, 그래서 지금 그 내용들을 지금 Guide Map 교재에 실어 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한번 <clears throat> 설계 기준 한번 보시고요. 자, 설계 기준이라는 부분은 자, 토목, 그 다음에 철근 콘크리트, 자, 그리고 강구조물. 자, 설계를 할 때, 구조 설계를 할 때, 자, 이제 어떤 기준으로 설계를 하느냐. 자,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보시면, 아니, 우리는 건축시공기술사인데 왜 구조 설계에 대한 그 내용까지 알아야 됩니까? 이러실 수가 있는데, 자, 지난주 제가 강의 드릴 때 뭐라고 했습니까? 건축시공기술사의 출제 범위가 단순하게 현장에서 시공뿐만이 아니다. 우리가 일하고 있는 관련되는 부분의 이해관계자들이 하는 영역까지 상당히 이게 범위가 넓어졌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구조 계산을 할 수는 있어야 되지는 않지만, 과연 구조 쪽에서 현장에 구조 설계를 할 때 어떤 기준으로 설계를 하고, 그 다음에 토목 구조 설계는 어떻게 하는 거고 건축 구조 설계는 어떻게 하는 건지, 자, 요런 내용들까지는 알고 가셔야 된다. 자, 그래서 이제 교재를 보시면, 자, 왼쪽에 보시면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는 정도로만 보시라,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토목 구조다 하면 KDS 뭐 이일삼공 공공공 해가지고 가설흙막이 설계 기준. 자, 그 다음에 기초에 따른 얕은 기초, 깊은 기초. 자, 그리고 기초는 지금 보면 토목구조 설계할 때는 일반 설계법을 씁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해서 지금 왼쪽에 보시는 것처럼 여러분들이 읽어 보셔야 되는 규격들에 대해서 어, 정보를 좀 드렸어요. 그래서 한번 읽어 보시고, 자, 오른쪽에 보면 그 내용들 중에 주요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른쪽 내용 정도는 여러분들이 좀 숙지를 하셔서, 자, 결론적인 지금 보면 어, 국가건설기준센터에 나와 있는 설계 기준에 대해서, 자, 거기서 해당 용어를 뭐라고 정의를 하는지, 그 다음에 설계 원리와 절차는 어떻게 되는지, 자, 요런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발췌해서 서브노트로 작성을 하셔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답안에다 끌고 가시면 바로 그게 고득점 차별화 답안이 된다. 그리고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꼭 국가건설기준센터에 회원가입을 하시고 주기적으로 한번 보시면서 모니터링 하면서 시방이든 설계 기준이든 변경에 대한 부분들이 거기에 보면 이제 공지가 뜹니다. 그러면 그런 내용들을 스크랩을 하셔서 답안으로 가져가셔야 된다. 네. 그래서 우선 첫째, 자, 토목구조는 구조설계 원칙은, 자, 지반조사를 통해서 설계 정수를 확보합니다. 자, 지금 얘기하는 요 키워드들 다 중요합니다. 지반조사, 그 다음에 설계 정수. 네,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 지반조사를 통해서 얻은 설계 정수를 가지고 결론적인 설계의 목적은 안전성, 그 다음에 경제성. 자, 요 두 마리 토끼를 다 가지고 가는 부분이 구조설계의 원칙이다. 자, 그 다음에 구조설계는, 토목은, 자, 구조 계산을 통해서 발생되는 응력이 있어요. 그죠? 흙막이 벽이다 그러면 뭡니까? 수압과 토압을 플러스한 응력이 있는 거고, 결론적인 그 응력을 뭘로 버티는 거예요? 흙막이 벽체의 강성과 그 다음에 굴착 깊이가 더 깊어지면 뭐가 필요한 거예요? 지보공. 그렇죠. 자, 그래서 그 지보공은, 자, 그쪽에 쓰는 부재가 뭔지 부재의 허용 응력에다가 곱하기 안전율을 해서 결론적인 발생 응력보다 커져야 된다. 예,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얘기하는 이제 허용 지지력. 예, 우리 보면 이제 평판 재하 시험 같은 거 할 때, 자, 극한 지지력에 나누기 안전율로 하는 게 토목 구조의 설계 원리다. 자, 그리고 이제 아래쪽에 보면 콘크리트 구조 설계입니다. 자, 콘크리트 구조 설계는 방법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현재 우리 대한민국에서 지금 하고 있는 부분은 강도 설계법이다. 네, 강도 설계법 기억을 좀 하시고요. 자, 이거 외에도 여러 가지 방법이 있지만 음, 강도 설계법으로 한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 콘크리트 구조 설계 원칙은 안전성. 그리고 자, 우리가 건물에 보면 사용 연한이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사용성, 내구성. 자, 그리고 요번에 보면 또 추가된 부분이 이제 친환경성이라는 부분도 접근을 한다. 그래서 교재 밑에 아래 쓴 것처럼 설계 기준도 그러고 시방도 그러고, 자, 씨오투 저감, 친환경 관련 기준들이 다수가 반영이 돼 있다. 자, 그리고 마찬가지 또 토목하고 똑같이 주된 개념은 안전성과 경제성을 확보하는 방향으로 구조 설계를 간다. 자, 그리고 좀 전에 얘기한 것처럼 자, 콘크리트 구조는 강도 설계법으로 하지만 강도 설계법 외에도 보면 구조 설계하는 방법이 허용응력 설계법, 하중저항계수 설계법, 한계 상태 설계법, 성능 기반 설계법, 자, 이런 것들이 있구나 해서 그 내용들을 좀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강도 설계법은 아까 이제 토목하고 같이 좀 비교를 해서 여러분들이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발생되는 응력은 소요 강도라고 합니다. 소요 강도. 자, 그리고 부재 쪽에서 이제 견디어주는 부분은 설계 강도. 당연히 이렇게 해서 소요 강도보다는 설계 강도가 커야 되는 거고, 소요 강도라는 부분은 이제 하중에다가 곱하기 하중 계수를 쓴다는 거. 자, 여기 쓰는 지금 이 용어들이 여러분들 다 기억하셔야 되는 키워드입니다. 자, 그리고 설계 강도는 재료의 봉칭 강도, 거기다가 곱하기 강도 저감 계수. 자, 이렇게 해서 토목 쪽하고 지금 콘크리트 구조하고 설계하는 부분이 원리는 비슷하지만 적용하는 계수나 방법이 약간 틀리다. 그래서 네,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뒷장.
자, 우리가 이제 하고 있는 철골 구조죠. 강구조. 자, 요 부분들은 보면 하중, 저항, 계수법. 예, 철골 쪽에서는 이 방법으로 간다. 자, 마찬가지 구조 설계 원칙은 좀 전에 얘기한 가장 큰 틀은 경제성과 안전성 확보. 그리고 콘크리트 구조나 비슷하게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건물의 구조기 때문에 시공성, 사용성 확보를 한다. 하지만 철골이라는 특성 때문에 여기서 보면 피로, 네, 파단. 자, 요거에 대한 검토도 철골 구조에서는 필요하다. 자, 그리고 하중저항 계수법 외엔 철골 쪽에 보면 어, 허용응력 설계법으로 하는 사례도 있다. 근데 주요한, 중요한 건축물이나 이 부분들은 전부 하중저항 계수법으로 간다. 자, 그 다음에 하중저항 계수법도 비슷합니다. 자, 소요강도, 그 다음에 아까 여기 뭐라고 했죠? 설계 강도. 그렇게 해서 소요강도가 설계 강도보단 작아야 되죠. 그리고 아까 여기 보면 이제 하중에다가 곱하기 하중 계수. 자, 이렇게 했는데 지금 철골 쪽에서는 여기 또 하나가 더 들어갑니다. 하중, 수정, 계수라는 부분이. 그래서 그게 콘크리트 쪽하고 조금의 좀 차이가 있다. 그리고 설계 강도는 똑같습니다. 재료의 공칭 강도에다가 강도, 저감, 계수. 자, 그렇게 해서 지금 보면 안전계수에서 공칭 강도, 실제 강도하고 오차들이 여기 이제 반영이 좀 되는 부분이고요. 그 다음에 강도 저항 계수는 영어로 이제 strength, resistance, 뭐 팩터. 자, 이렇게 가서, 자, 여러분들은 지금 보면 구조에 대한 부분은 뭐 어디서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강의는 안 하겠지만, 자, 지금 설명드린, 자, 아까 정리하자면 왼쪽에 케이디에스에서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보시라는 거예요. 아, 이런 게 있구나 해서 그 규격들과 지금 설명드린 토목구조, 그 다음에 콘크리트 구조, 강구조에서 자, 어떤 구조 설계 원칙으로 구조 설계의 방법은 어떤 설계법을 통해서, 자, 어떻게 소요강도, 설계강도에 어떤 계수들이 적용돼서 어, 구조 설계가 되는구나. 요것들만 기억을 좀 하시라. 자, 그러고 좌측 하단에 보면 에스아이 단위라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그 에스아이 단위에 대한 부분을 제가 무게, 그 다음에 힘, 압력, 자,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한 부분에 환산표를 정리를 좀 해놨어요. 그래서 간단한 내용이고요. 꼭 기억을 하셔야 되고, 요즘 뭐 현장에서도 다 쓰고 있잖아요. 그죠? 레미콘 압축 강도 하면 옛날에 어땠어요? 이백십 킬로그램 F per 센티미터 자승. 근데 요새는 그렇게 쓰면 안 된다. 이십일 엠피에이. 자, 그리고 기술사 시험 문제 출제에 대한 기준, 거기도 보면 모든 단위는 에스아이 단위를 쓰자, 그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뭐 당연히 적용된 지가 지금 꽤 오래됐지만, 예, 답안지 작성할 때 꼭 에스아이 단위로 쓰셔야 된다. 자, 지내력도 마찬가지예요. 그죠? 보통 제가 철골공사 강의할 때 말씀드렸습니다. 한 오십 층 정도가 되는 주상복합이다. 그러면 지내력 기초다. 그러면 밑에 지반이 개략적으로 한 연암 정도가 돼야 되고, 자, 옛날 기준으로 얘기하면 스퀘어 미터당 백 톤. 근데 그렇게 쓰시면 안 돼요. 그럼 에스아이 단위로 가면 뭐로 써야 됩니까? 백 톤이 아니라 천 킬로뉴턴 per square meter. 자, 이렇게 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요 내용들은 <clears throat> 중요한 개념들로 꼭 기억을 좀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뒷장 보시면 KCS입니다. 네. 표준 시방. 자, 마찬가지 이것도 보면, 자, 토공사, 지정공사, 그 다음에 콘크리트 공사. 자, 그리고 지난 시험에도 그러고 이제 계속 앞으로도 출제되지만, 자, 오에스씨, 그 다음에 사 차 산업혁명 관련해서 건설 자동화 관련된 또 기타 규격들의 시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왼쪽에 제가 좀, 음, 발췌한 내용들은 여러분들이 아까 케이디에스보다는 좀 더 주의 깊게 하나하나 잘 읽어보셔야 된다. 아까 설명드린 것처럼, 자, 여기 보면 지금 콘크리트 공사에서 서중 콘크리트에 대한 국가건설기준센터의 표준시방은 KCS 일사이공사일이라는 내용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다음 시험에 서중 콘크리트에 관련된 내용의 문제가 나왔다. 시공할 때 서중 콘크리트에 대한 뭐 기준, 그 다음에 배합, 뭐 운반, 시공, 양생할 때 어떤 유의사항이든 시공관리사항을 서술하셔라. 그러면 여러분들이 실제적인 어떤 현장에서 하는 내용들보다 요 시방에서 어떻게 해야 된다는 내용들의 구체적인 기준과 수치까지 들어가셔야지 높은 점수를 받을 수 있다. 자, 그래서 물론 강의할 때 최신 기준으로 제가 강의를 전달을 드릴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여기 있는 내용들은 꼭 읽어 보셔야 된다. 그래서 해당 표준 시방에서 항상 우리가 보면 법규든 시방이든 보면 제일 첫 장은 뭐 목적, 그 다음이 보면 용어의 정의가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 용어의 정의를 꼭 읽어보시고 거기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여러분들이 답안지에 그 정의로 끌고 가시면 높은 점수를 받으실 수 있는 부분이다. 자, 그래서 절차, 그 다음에 기준, 이런 것들을 서브노트로 가지고 가시라. 자, 그 다음에 이제 아래쪽을 한번 보십시오. 음. 요것도 참고적으로 어, 기억을 좀 하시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말씀드리는 것처럼 자, KCS에 나와 있는 부분을 우리는 표준 시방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전문 시방이라는 게 있어요. 자, 그리고 공사 시방. 자, 그러면 요 세 개의 차이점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라. 자, 전문 시방은 자, 마찬가지 국가건설기준센터에 가면 표준 시방의 하위 체계, 말하자면 우리가 더블유비에스로 얘기할 때 레벨 원이면 전문 시방은 레벨 투. 자, 그렇게 해서 서울시 고속도로공사, 어, 철도건설공사, 한국농어촌공사, 엘에이치 수자원공사. 자, 여기들의 전문 시방이 있다. 자, 근데 이제 옛날에는 어땠어요? 이 시방들이 서로 간에 상충이 됐던 걸 이천십육 년도에 국가건설기준센터가 생기면서 그 시방 간의 일치, 예, 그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표준시방, 전문시방 그 개념을 좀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러면 공사시방은 뭐냐? 자, 해당 프로젝트에서 설계자가 현장 여건에 맞게 특별하게 작성한 시방을 공사시방서라고 한다. 자, 근데 이 공사시방서가 전문시방서하고 표준시방서랑 상충되거나 위배가 되면 되겠습니까? 안 되는 거죠. 그죠? 자, 여기서 언급하지 않는 부분에 대한 걸 우리가 현설할 때 보면 현설 일반 조건이 아니라 뭐 특수 조건 뭐 그런 것처럼 상세화해서 만든 부분. 자, 그래서 이 개념들을 좀 이해를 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이제 우리가 보면 방금까지 제가 설명드린 케이디에스하고 케이씨에스에 대한 부분을 자, 여러분들이 실제 이제 시험에서 답안을 작성할 때 이렇게 좀 활용할 수 있는 팁이 있습니다. 자, 항상 어떤 답안이 나왔을 때 제가 보면 이제 아이템이라고 해요. 그래서 문제점이다, 무슨 대책이다 할 땐 몇 개를 제가 쓰라고 했습니까? 지난 시간? 그렇죠. 예. 자, 다섯 개보다 적으면은 괜히 없는 것들을 막 어거지로 끄집어내서 만든 것 같고, 그 다음에 일곱 개, 여덟 개까지 갈 필요가 없다. 그러면 이제 산만해지면서 다른 거에 또 작성할 내용을 못한다. 그러면 다섯 개 정도가 중요하다. 자, 그리고 이 다섯 개도 그러면 일 번부터 이 번, 삼 번, 오 번까지는 어떤 순서로 배열을 할 것이냐. 네, 설명드린 것처럼 가장 첫 번째가 해당 문제에 원하는 부분에 대한 답, 우선순위에 입각하여 적으시라. 자, 그러고 하다 보면 한 세 개 정도는 적었는데 두 개 정도를 뭐 짜내려니까 막 머리가 아프다. 그럴 때 바로 이거를 활용을 하시라. 그래서 지금처럼 <clears throat> 요새 대세가 또 안전이니까 안전에 관련되는 내용들 하나 아이템 활용을 하시고, 자, 지금 설명드린 것처럼 케이디에스고 케이씨에스고 보면 이제 친환경, 씨오투 저감. 네, 그래서 요 두 가지를 좀 활용을 하시는 것도 하나의 또 좋은 팁이 되겠다. 네. 네, 그래서 여기까지 지금 Guide Map 교재에 있는 건설 기준, 표준 시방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